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수요일 맞았습니다. 아침부터 성도들 말씀과 함께 동행하는 승리와 축복의 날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출애굽기 35장 20절로 29절 읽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모세 앞에서 물러갔더니 마음이 감동된 자와 자원하는 모든 자가 와서 회막을 짓기 위하여 그 속에서 쓸 모든 것을 위하여 거룩한 옷을 위하여 제물을 가져다가 여호와께 드렸더니 곧 마음에 원하는 남녀가 와서 팔찌와 귀걸이와 가락지와 목걸이와 여러 가지 금품을 가져다가 사람마다 여호와께 금 예물을 드렸으며 무릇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베실과 염소 털과 붉은 물들인 수장의 가죽과 해달의 가죽이 있는 자도 가져왔으며 은과 놋으로 예물을 삼는 모든 자가 가져다가 여호와께 드렸으며 섬기는 일에 소용드는 조각목이 있는 자는 가져왔으며 마음이 슬기로운 모든 여인은 손수 실을 빼고 그 뺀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베실을 가져왔으며 마음에 감동을 받아 슬기로운 모든 여인은 염소털로 실을 뽑았으며 모든 족장은 호마노와 및 에봇과 흉패 물릴 보석을 가져왔으며 등불과 관유와 분향할 향에 소용되는 기름과 향품을 가져왔으니 마음에 자원하는 남녀는 누구나 여호와께서 모세의 손을 빌어 명령하신 모든 것을 만들기 위하여 물품을 드렸으니 이것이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자원하여 드린 예물이니라. 아멘. 예, 참사랑의 가족들, 지난 하루도 평안하셨죠? 오늘 하루도 말씀과 함께 하루를 승리해야 될 것입니다. 주제는 은혜 받은 이의 응답, 열성적 헌신과 순종, 그런 제목이 되겠습니다. 어제 아침에 이어서 말씀이 전개되고 있습니다. 어제 아침의 내용은 이미 어제 들으셨거니와 성막을 짓는 모든 성막의 기구들의 명칭을 하나하나 모세가 다 열거하고 이 성막을 완성해야 되니까 이제 각자 감동된 자와 자원된 자들은 예물을 드리라 그렇게 명령을 하자 백성들이 앞다투어 자기들이 가진 제일 좋은 것들을 하나님께 드리는 장면을 볼 수가 있습니다. 큰 은혜가 됩니다. 구약에는 성막, 성전으로 이어졌고요. 초대교회는 교회 예배당, 그리고 중세에 와서는 캐도릭 성당, 천주교죠. 유럽에 가면 성당을 어마어마하게 짓고요. 지금도 세계적인 성당들을 짓고 있습니다.
군주 사회에선 대개 왕정이나 왕 개인이 자기 재산으로 성당을 짓기도 했고, 백작이라든지 영주라든지 큰 부자들이 성당을 지어서 개인적으로 바치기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현대 교회에서는 이렇게 큰 규모의 예배당을 지으려면 혼자의 힘으로는 불가능하지요. 그래서 교회들이 성도들이 십시일반 헌금을 들여서 짓고요. 요즘은 또 빚을 많이 짓고 성전을 예배당을 지었다가 경매에 넘어가거나 또 팔리는 경우도 흔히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하나님의 집인 성전 혹은 예배당을 짓는 원리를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고요. 동시에 오늘날 교회는 이렇게 온 성도가 마음을 다하여 섬김으로 아름다운 교회 공동체를 이루고 또한 교회가 조직적으로 유기적으로 움직일 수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제시해 주시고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 성막의 건축은 현대 교회에 큰 의미가 있다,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20절에 보면 온 회중이 모세 앞에 물러갔더라. 왜? 모세의 얼굴이 광채가 나서 수건으로 가리고 사람들이 두려워했잖아요. 그리고 21절에 보면 감동된 자, 자원된 자들이 쓸모 있는 것들을 하나님 앞에 드렸다. 하나님께 드리는 일은 쓸모 있는 것을 드려야 돼요. 간혹씩 자기 집에서 쓸데없는 거 자기네가 다 쓰고 버리면서 그걸 교회에다 갖다 놓는 분들이 있는데 그건 성경적이지 않고요. 좋지 않은 일이에요. 예를 들면 자기 집에는 냉장고를 새로 들여놓고 쓰던 냉장고를 버리지 않고 교회에다 갖다 놓는다든지, 자기네 집에 에어컨을 새로 들여놓으면서 버리게 된 에어컨을 교회에 갖다 놓는다든지, 그런 하나님을 업신여기는 것이죠. 우리 성도들은 그런 일을 해서는 안 됩니다. 언제든지 쓸모있는 새 것, 좋은 것을 드리는 믿음을 가져야 됩니다. 22절에 보면 마음에 원하는 남녀가 팔찌, 귀고리, 가락지, 목걸이, 금품 다 가져다가 하나님께 드렸는데, 이 금품이나 가락지는 개인적으로는 다 소장품이고 재산적 가치가 있습니다. 여인들은 장신구도 되고요. 그런 것들을 다 하나님께 바쳤습니다. 자기가 충분히 그걸 가지고 즐거워하고 행복해야 할 것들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은 희생과 헌신이하고는 될 수가 없죠. 근데 그들은 그랬다는 거예요. 23절 청색, 자색, 홍색, 가는 베실. 청색은 생명, 자색은 왕, 홍색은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 그리고 가는 베실은 성결과 거룩을 상징한다. 이미 앞전에서 배웠습니다. 그런 거 다 바치고요. 염소털 해달의 가죽, 그건 이제 성소의 지붕을 덮는 데 필요했습니다. 은과 놋으로 예물을 삼는 자가 가져다가 여호와 앞에 드렸고 조각목을 드렸습니다. 다 성막 도구에 필요한 은, 금, 놋, 조각목 드렸죠. 그리고 25절에 마음이 슬기로운 여인은 손수 실을 빼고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베실을 가져왔다. 저희 어른들은 길쌈을 낳거나 무명으로 명주실로 이렇게 천을 짜는 걸 본 적이 있습니다. 참 가족들의 옷을 만들기 위하여 옛날 어른들은 천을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요즘은 다 사서 하는데 하나님 성전에 필요한 것들 이렇게 실을 뽑아서 천을 짜서 바친 것 참 아름다운 일이죠. 감동받은 사람, 슬기로운 여인들은 염소털로 실을 뽑아서 또 들여왔습니다. 그것은 성막문이라든지 휘장에 꼭 필요한 것들이었죠. 족장은 호마노와 에봇 흉패 물릴 보석, 거기 족장들은 또 보석류를 하나님께 드려왔습니다. 등불, 관유, 분향활, 향, 소용류는 기름, 향품 다 가져왔고요. 29절 보면 자원하는 남녀 누구든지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그래서 물품을 많이 드렸는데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자원하여 예물을 드렸다. 여기 자원이라는 용어가 여러 번 등장합니다. 즐거운 마음으로, 시켜서가 아니라 마음에서 우러나서 그런 거를 자원이라고 합니다. 오늘날도 교회가 그래야 돼요. 성도들이 자원하여 헌금을 드리고, 자원하여 성가대에서 일하고, 자원하여 교사로 일하고, 자원하여 구역장으로 일하고, 자원하여 건축 선교 1000번제를 드리고, 자원하여 전도하러 나오고, 그런 일꾼들을 하나님이 받으시고 또 그런 성도를 귀하게 쓰십니다. 이렇게 해서 이 내용을 총 정리를 한번 다시 해드리면, 첫째가 감동된 일꾼들이었어요. 성령의 인도, 성령의 이끄심, 성령의 지시를 따라 일하는 것을 감동, 그렇게 말합니다. 우리 교회도 전자오르간을 사놓으신 분, 피아노를 사놓으신 분, 벽에 시계를 사놓으신 분, 또 우리 승합 차량을 사놓으신 분, 다 마음에 감동이 와서 하나님께 드린 거예요. 또 건축 헌금을 들여서 아름다운 교회를 짓고 또 이곳을 오게 된 거 다 감동받은 성도들이 드린 거예요. 교회는 그런 성령의 역사가 있어야 되고 거기에 따라 움직이는 성도가 또 복을 받아요. 자원 일꾼들이 있었죠. 즐거운 마음으로 능동적인 헌신. 억지로 해야 되는 경우도 있어요. 구레네 시몬이 억지로 십자가를 지고 가도 복을 받았는데 하나님 앞에 때로는 직분 감당, 사명 감당을 그렇게 할 때도 있어요. 내 몫에 태인 십자가로 알고 갈 때도 있어요. 그러나 자원하여 드리는 것이 가장 아름답습니다. 예수님은 자원하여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를 지고 우리의 대속물이 되었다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헌신일꾼이에요. 쓸모 있는 것, 귀중한 것 다 헌신입니다. 오늘도 우리 매월 한 번씩 헌신 예배 드리는데 참 우리 교회는 헌신 일꾼들이 많아요. 감사하기 짝이 없죠. 저들의 헌신이 오늘 우리 교회를 잘 세워가고 있습니다. 남녀 성도가 다 했습니다. 남자만 해도 안 되고 여자만 해도 안 돼요. 교회마다 비율적으로 여성이 많고 남성이 적은 건 사실이지만 남녀 다 하나님 앞에 헌신의 대상이라는 것도 잊으면 안 됩니다. 자신들의 소유를 드렸다. 남의 것을 빼시고 뺏거나 훔치거나 혹은 사기를 쳐서 드리는 건 죄예요.
하나님 앞에는 자기 것으로 드려야 됩니다. 그리고 값비싼 물품을 드렸습니다. 다 보면 값비싼 거예요. 그래서 성도들 중에도 먹지 않고 입지 않고 쓰지 않고 하나님께 드리는 성도들이 많아요. 귀한 일이죠. 이런 헌신을 우리 하나님은 보시고 받아주십니다. 모자람이 없도록 드렸습니다. 아, 성막 짓는데 재료가 모자라다. 그렇게 말 다 남았어요. 그래서 가져오지 않도록 그렇게 했습니다. 오늘날 교회들이 모자라서 일을 못하는 경우들이 있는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늘 채워주심을 저는 감사하고 열심히 섬기는 우리 성도들에 대하여 저는 또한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복이 우리 성도들에게 늘 임할 줄로 믿습니다. 빈부귀천 없이 드렸고요. 여기 족장 지도자들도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들이 바친 이유는 하나님의 명령이기 때문에 드렸고, 또 멸절될 우상숭배에서 살려주신 은혜에 감사하여 하나님께 드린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위대하심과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그들이 믿고 이제 가나안에 대한 소망과 꿈을 확실하게 하며 모세의 지도를 따라 그들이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은혜가 충만했죠. 결론입니다. 오늘 주님 교회, 참사랑 교회를 위하여, 복음을 위하여, 한나라 확장을 위하여, 영혼 구원을 위하여, 하나님의 뜻과 선하신 섭리를 위하여 나는 무엇을 드릴 것인가? 우리 한번 깊이 생각하면서 주여, 내 작은 것이라도 주님께 드리겠습니다. 시간을 드리고 마음을 드리고 물질을 드리고 재능을 드리고 전문적인 기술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복음 전파 영혼구원에 최선을 다하는 하나님의 백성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 자원하여 헌신하는 자들을 하나님은 오늘 받으시고 축복하심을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예수 안에 승리하는 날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말씀을 주셨사오니 은혜 받은 이의 응답, 열성적 헌신과 순종입니다. 성막재료를 기꺼이 드렸던 저들의 신앙을 본받아 오늘 우리도 주님 앞에 기쁨과 즐거움으로 헌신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